설날. 저기 상범아, 너 내 차 알지? 040 BMW. 거기 차 트렁크에 보면 선물 세트 있거든? 그거 다 가지고 와.
그렇게 차에서 선물 세트를 가져오는데 거래처에서 받은 선물 세트로 생색내는 정사장.
다 모여봐. 그리고 오늘 1시간씩 일찍들 퇴근하고.
예.
나 먼저 간다.
예, 조심히 들어가세요, 사장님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충범의 눈에 들어온 스팸.
딱 봐도 등급이 있잖아요. 이런 거 가위바위보 해서 차례차례 픽해야죠.
사다리 게임 어떻습니까?
그래요?
그럼 스팸부터 제가 쓰겠습니다.
아니야, 까놀라요부터. 아니야, 우리 그냥 이거 그냥 몰빵 갈까요? 김조가리 막 이런 거 의미 없잖아요.
그렇게 합시다.
예, 좋습니다.
들어갈게요.
제가
감사합니다.
뭐가 잘못된 것 같은데?
확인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퇴근 후 마트에 들렸다 온 이과장.
나 이번에 설날이라고 사장님이 나만 한우 사줬어. 아, 그만큼 이제 남편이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사장님이 이제 붙잡으려고 막 이런 거 사주는 거지, 이런 거. 나 알았어. 이러고 산다 진짜.